안녕하세요. e스포츠를 알려주는 남자 이알람입니다. 이공이일 롤드컵 공식 주제곡인 Burn it all down이 뮤직비디오와 함께 이십구일 발표됐는데요. 롤드컵 공식 영상은 지난 시즌을 기준으로 제작하기 때문에 이번 공식 주제곡의 메인 주인공은 이공이공 롤드컵 우승팀인 담원의 mid laner 쇼메이커 허수 선수가 선정됐습니다. 그리고 지난 롤드컵 진출자들 중 서머 우승자인 티이에스의 재키러브와 지투의 레클레스도 함께 주인공이 됐는데요. 정작 재키러브와 레클레스는 롤드컵에 못 왔다는. 그 외에도 초비 선수도 쇼메이커 선수의 라이벌로 주연급으로 출연합니다. 뮤직비디오를 보시면 부산에서 쇼메이커가 엘씨케이 대표 페이커를 보며 각오를 다지며 출발, 중국 상하이에선 재키러브가 비를 맞으며 서 있는데요. 전광판에는 이공이공 롤드컵 사 강전, 본인의 실수였던 이즈리얼 앞비전이 재생되고 있습니다. 베를린에서 레클레스도 지하계단 깊은 곳으로 향하고 이때 쇼메이커에게 떨어지는 왕관, 이는 왕관을 쓴 자 그 무게를 견뎌라는 것을 의미하며 쇼메이커가 가는 길에 뜬금없이 보이는 전영준 보컬학원. 그 옆에는 넷플릭스에서 공개 예정인 리그 오브 레전드 애니메이션 아케인 포스터가 붙어있고 쇼메이커의 팬으로 알려진 선미의 팬클럽명인 미안해가 적힌 간판이 보입니다. 그리고 재키러브도 골목길로 들어서고 어디론가 향하는 문을 발견. 그곳엔 우지에 부상으로 등에 테이핑을 한 모양과 클리어러브의 상징인 칠칠칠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 후 쇼메이커가 문을 열고 경기장이 등장하며 이는 각 지역 리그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중앙에 하나 둘 셋 엘씨케이 파이팅이 보이고 오른쪽엔 전영준 캐스터의 시작하겠습니다. 왼쪽엔 피넛과 고리, 서밋 선수로 추정됩니다. 쇼메이커의 당당한 걸음걸이, 그 앞을 초비의 오리아나가 막아서는데요. 그리고 뒤이어 보이는 재키러브 카이사 대 엘더블유엑스의 아펠리오스, 레클레스 진 대 카르지의 이즈리얼, 진의 E 스킬로 퍼블을 올린 후 인사하는 레클레스. 한편 초비의 오리아나 상대로 쇼메이커는 신드라의 기술을 사용하는데요. 계속해서 더샤이와 빈 선수의 칼챔 대결, 바이퍼의 자야 대 갈라의 바루스, 씨나인의 블레버 킨드레드 대 티에스엠 파워 오브 에빌의 아지르, 매드의 아르무트 나르 대 로그의 한스사마 칼리스타, 브라질 리그는 에프엔비의 레넥톤 대 비알티티의 드레이븐, 이렇게 각 리그에서 라이벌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쇼메이커와 초비의 전투가 마무리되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 각자 롤드컵을 준비 중인 쇼메이커, 재키러브, 레클레스. 열심히 분석하고 있는 쇼메이커 옆에는 젠지와 티원의 팀명과 김건 북극곰이 보이네요. 그리고 오른처럼 망치질을 하고 있는 지투의 원더. 엘씨케이는 롤드컵 육 회 우승으로 트로피 여섯 개, 엘피엘은 이 회 우승으로 트로피 두 개를 확인할 수 있고 유럽의 우승컵은 초반에 한 개가 나왔었습니다.
무야호.
무야호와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등의 드립들도 보이며 옆에는 덕담과 비디디, 남탓 금지도 보이네요. 그 후 시간이 빠르게 흐르자 롤드컵으로 향하는 마지막 대결을 라이벌과 다시 진행하는데요. 다시 한번 쇼메이커 신드라와 초비의 오리아나의 대결이 펼쳐지고 타이머가 멈추며 차원의 문이 열리면서 롤드컵으로 향하는 선수들.
시공간을 통과하며 투디에서 쓰리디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서로를 마주하며 각각 신드라, 진, 카이사로 변하여 전투를 시작합니다. 전투 중간에 에프피엑스 도인비 야스오와 아이지 루키 르블랑도 잠깐 등장하며 쇼메이커와 제키러브가 공중에서 격돌하는 모습을 다른 선수들이 바라보면서 뮤비가 끝이 나는데요. 잘 만들었다, 국뽕 차오른다는 의견과 롤드컵 노래는 라이즈가 역대급이다, 제키러브와 레클레스는 롤드컵 못 왔는데 주인공인 게 아쉽다는 등의 반응인데요. 여러분들은 이번 롤드컵 주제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 또는 다른 Easter egg가 있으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e스포츠를 알려준 남자 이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